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오월 구일 현재 시각 아홉 시 팔 분 방송 시작하도록 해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아프리카TV 보시는 분들은 추천 버튼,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방송 링크 올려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화면 터치하셔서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가포선님 어서오세요. 강원지부장님 어서오세요. 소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도 오세요. 머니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봐보도록 하죠. 오늘 주도주들 매매 잘 하셨나요? 자, 봐보죠. 오늘이 오월 구일. 네, 봐보죠. 오월 구일 월요일. 오늘 장 시작 전에 중요 뉴스도 올려드렸었고요. 어, 케이비오토시스 드렸었고, 에프알텍 잘 올라갔고요. 오늘 오지 관련주들, 어, 오지 관련주들 말씀드렸었는데 에프알텍, 뭐 이루온, 뭐 티에이치큐, 뭐 다산네트웍스, 어, 좋은 종목들이었죠. 그리고 케이비오토시스 한번 봐보죠. 케이비오토시스 오늘 장중 그래도 사 점 오 퍼센트 올라갔다가 다시 빠졌는데 끝난 종목은 아닙니다. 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박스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박스권이니까 살아있는 종목이고, 오늘 장중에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못했지만 뭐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오지 관련주들입니다. 오지 관련주를 뭐 여덟 시 사십칠 분, 뭐 여덟 시 사십구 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단 오지 관련주 중에선 대장은 에프알텍이죠. 에프알텍. 에프알텍 오늘 장중 이십팔 퍼센트 급등했고요. 이십팔 퍼센트 급등했고요. 제가 저번 주 그 유튜브에도 올라가 있을 거예요. 에프알텍이, 어, 에프알텍이 끝난 종목이 아니다라고 방송을 금요일날 했을 겁니다. 그쵸? 어. 그리고 오늘 바로 급등이 나왔네요. 오늘 이십팔 퍼센트. 장 시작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말씀드렸습니다. 오지 관련주들 에프알텍, 이루온, 뭐 다산네트웍스 말씀드렸었고요. 다산네트웍스도 오늘 좀 올라갔죠? 다산네트웍스도 오늘 장중 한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상승을 했고, 그리고 뭐 마니커, 마니커 에프엔지 뭐 오늘 좀 상승을 했었고요. 끝난 종목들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말씀드린 게 아홉 시 땡치고 에프알텍입니다. 에프알텍. 에프알텍. 네, 오늘 아홉 시 땡치고 말씀드린 에프알텍이 오늘 장중 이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마니커 에프엔지, 뭐 마니커 종목들도 뭐 올라갔죠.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들이 금요일날 강세였어요. 이재명 관련주들. 음. 이재명 관련주들은 뭐 토탈소프트, 어, 토탈소프트 화살표가 좋았죠? 금요일날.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재명 관련주 토탈소프트, 뭐 프리엠스 뭐 등등. 근데 토탈소프트 보시면 장기평 돌파 시도를 오늘 딱 하죠? 어, 오늘 장중 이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프리엠스. 프리엠스도 이재명 관련주입니다. 화살표 흐름 좋았죠? 오늘 장중 구 점 육 퍼센트. 그렇게 이재명 관련주들이 상승했고, 오늘 강세가 이재명 관련주들, 그리고 오지 관련주들, 그리고 원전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마니커, 마니커 에프엔지도 뭐 올라갔고, 케이비 오토시스도 뭐 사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 이론도 올라갔죠. 이론도 오지 관련 종목이에요. 아침에 말씀드린 종목이기도 하고, 최근에 화살표 흐름 좋았죠? 오늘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고 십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금요일도 오전에 장 시작 전에 말씀드렸었고, 금요일 이십 퍼센트 급등, 오늘도 장 전에 말씀드렸고요. 오늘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오지 관련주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최근에 새로운 이슈로 오지 관련 이슈가 있다라고 브이아이피 회원분들께 말씀드렸을 거예요, 방송에서. 그래서 이론, 에프알텍, 네, 강한 흐름이 나오면서 뭐 에프알텍은 오늘 뭐 강력하게 올라갔죠. 이십 퍼센트 폭등을 하면서 강력하게 올라갔고요. 에프알텍 뭐 이십이 퍼센트 폭등, 에프알텍 이십사 퍼센트. 자, 근데 에프알텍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에프알텍, 에프알텍. 어. 그리고 대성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대성미생물 이거 여름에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이거든요. 대성. 요거 요거. 최근에 하락 화살표 뜨고 이십이 평 이탈해서 쳐박았는데 끝난 종목 아닙니다, 이거. 어, 요것도 급등 조정 눌림목, 급등 조정 눌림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상향 추세. 그래서 오늘 지수가 빠지면서 같이 밀렸죠. 지수가 빠질 때 이렇게 하락 화살표 뜨고 밀리는 종목들은 조정 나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지수가 반등 나올 때. 끝난 종목 아니고요. 대성미생물도. 오늘 강했던 종목들은 에프알텍, 뭐 오지 관련주 종목들이에요. 이루원이라든지. 그렇게 해서 오늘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뭐 밥을 먹으러 갔죠. 그래서 오전장 강했던 종목들이 일단 오지, 오지 관련주들, 이재명 관련주들, 그리고 원전 관련주들, 그런 종목들이 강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에프알텍의 강한 급등이 나오면서 오지 관련주들 이슈가 나오면서 강한 급등을 했고요. 오지 관련주들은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제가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도 에프알텍을 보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흔들면서 가든 뭐 다시 또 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또 급등을 했죠. 그래서 오늘 장중 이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지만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라는 거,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지 관련주도 뭐 에프알텍, 이루온 뭐 등등 강하게 상승을 했고요. 오늘 원전 관련주도 좀 힘이 강했죠. 원전 관련 뭐 정책 이슈로 계속 엮이니까요. 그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순환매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항상 매매 기준 지키면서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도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지 관련주들, 네, 끝난 종목들 아닙니다. 오늘 또 수익을 줬지만, 어, 끝난 종목이 아니에요. 에프알텍, 뭐 이루온, 뭐 이런 애들.
끝난 종목이 아니죠. 에프알텍은 차트가 좋아요. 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여기 너무너무 좋다. 여기 흐름이. 어. 그래서 여기서 흔들고 가든, 어, 바로 가든 나중에 더 갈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뭐 바로, 바로 급등했어요. 이십팔 퍼센트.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고생하셨고요. 항상 주도주, 이슈 섹터 종목들 계속해서 순환매 나오기 때문에 화살표 흐름 보시면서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고요. 어, 조금 쉬었다가 좀 이어가도록 하죠. 좀 쉬었다가 열 시 십 분, 열 시 십 분 브이아이피 방송 이어갈게요. 어저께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도 어저께 브이아이피 방송에서 이재명 관련주들 말씀드렸었잖아요. 오늘 이재명 관련주도 올라가죠. 이재명 관련주도 화살표 흐름이 좋았어요. 토탈소프트. 토탈소프트. 금요일날 황금 화살표, 노란 화살표, 핑크 화살표 급등. 근데 딱 장기평 때릴 자리였죠? 오늘 화살표 뜨고 이십사 퍼센트 급등. 어, 그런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좀 쉬었다가 이어가도록 할게요. 좀 쉬었다가 열 시 십 분에 브이아이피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모든 분들 매매 기준 지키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좀 쉬었다가 브이아이피 방송에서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 급등할 수 있는 종목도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죠. 고맙습니다.